이 시간 다 함께 조용히 기도하심으로 2026년 1월 8일 새벽 기도회를 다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조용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빛이 되시는 주님, 우리가 잠에서 깨어나 세수를 하고 새 마음가짐을 갖듯이 기도함으로써 우리의 영혼이 호흡하며 주님께 나아갑니다. 기도는 호흡이오니 멈추지 않는 삶을 살게 하시고, 기도함으로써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새싹들이 새벽에 이슬을 머금고 자라나듯이 오늘도 살아가기 위한 일용할 양식을 허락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영과 육이 풍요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겸손히 기도드림으로써 아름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과 함께함을 통하여서 참으로 복된 하루를 이루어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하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47장 20절에서 26절까지 말씀, 이 말씀 제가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습니다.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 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5분의 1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 창세기 47장 20절에서 26절 이 말씀을 통하여서 사람을 살리는 요셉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네, 오늘 말씀 속 요셉이 행하는 그 모습들, 행하는 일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요셉은 바로 바로 왕의 꿈을 해석해 줌을 통해서 그가 총리 대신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바로의 왕의 꿈, 7년의 흉년, 풍년과 7년의 흉년, 이 모습들을 일단 이 요셉은 해석하여 주었고, 그럼을 통하여서 그것에 그친 것이 아니라 바로 이 흉년을 대비하여서 준비할 것을 이야기했을 때 일단 바로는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삼게 되었고, 또한 요셉은 이 모든 일들을 현명하게 처리하였습니다. 풍년이 되었을 때 많은 곡식을 거둬들여서 창고에 모았고, 그럼을 통하여서 흉년을 준비하였고, 흉년이 들었을 때 이제 사람들이 곡식을 사러 오는 그 모습 속에서 돈을 받고 곡식을 사고, 가축을 받고 곡식을 사고, 그들의 토지를 받고 곡식을 삼을 통하여서 팔을 통하여서 바로의 많은 재산을 넓혀주는 일들을 행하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하여서 애굽의 모든 토지가 바로 바로의 것이 되었습니다. 20절 말씀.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습니다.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애굽의 많은 백성들이 토지를 갖고 있었는데 그 토지가 바로 바로의 소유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곡식을 사기 위해, 흉년으로 곡식을 사기 위해 사람들이 돈으로 사고 자신의 가축을 팔아 사고, 그리고 결국에는 토지를 팔아서 곡식을 사서 자신의 생명을 유지했습니다. 7년간의 흉년이 백성들의 모든 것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모든 것을 팔아서 요셉이 준비한 그 곡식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었고, 결국 모든 것을 팔아서 곡식을 삼으로 곡식의 주인 바로 바로 왕의 어떤 종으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종으로 살아간다는 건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요셉은 백성들에게 새로운 토지법을 이야기합니다. 23절 말씀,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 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토지와 사람들이 바로 바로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바로가 소유가 된 것을 넘어서서 요셉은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에게 씨를 주면서 농사를 지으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수확의 5분의 1은 바로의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5분의 4는 종자로도 삼고 가족을 위해서, 어린 자녀들을 위해서 사용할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5분의 1만 바로에게 바치면 될 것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봤듯이 이 토지와 그 모든 종자가 누구의 것입니까? 바로의 것입니다. 바로에게 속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그들이 열심히 일을 하여서 얻어진 것들의 5분의 1만 바로에게 세금으로 바치고 나머지 것은 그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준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을 듣고 사람들 어떻게 대답합니까? 25절 말씀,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요셉과 바로에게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입었다. 자신의 목숨을 살려준 이가 바로 바로의 요셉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해준 이가 바로의 요셉입니다. 그들이 큰 은혜를 덧입었음을 감사하였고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바로 자신의 삶을 또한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준 것이었습니다. 이 놀라운 일들을 행한 것이 바로 요셉이었고 또한 사람을 살리면서 새롭게 하여주고 사람을 통하여서 살 길을 열어준 이가 바로 요셉인 것을 보게 됩니다. 요셉 그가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애굽의 그 어려움을 넘어가게 한 것이었고, 그리고 또한 고통받은 애굽 사람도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구원하여 준 것을 보게 됩니다. 참으로 한 명의 사람이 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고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온전한 한 명이 바로 많은 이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귀한 사람이 되어질 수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 한 명, 특별한 한 명이겠습니까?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그 한 명이 바로 많은 이들에게 그 은혜를 전하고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었으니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내가 받은 은혜, 그것을 다른 이에게 나누어 주며 함께함을 통하여서 참으로 복된 삶을 살아가야 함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은혜, 주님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그 은혜가 나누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현명히 내게 주어진 은혜를 나누며 복된 삶을 살아가기에 최선을 다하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신 너무나 감사합니다. 참으로 가뭄으로 고통받고 있는 애굽 땅을 이 요셉을 통하여서 구원하게 하시고 어떤 애굽 백성들을 새로운 삶의 길로 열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덧입은 이가 이렇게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자로서 우리가 받은 은혜 나누고 또한 흩으기에 사람들에게, 많은 이들에게 나누고 흩으기에 열심을 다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전함을 통하여서 참으로 은혜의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이 하루를 이루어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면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 주님 함께 하옵소서. 새벽 기도를 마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심을 통하여서 참으로 은혜를 나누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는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